자, 오늘은 핸드폰 어플을 이용해서 집 안이던 밖이던 클릭 한 번으로 스위치를 눌러서 on off 해주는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클릭뿐만 아니라 시간을 세팅해서 그 시간에 맞게 on off 설정도 가능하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냉난방기에 on off를 이 제품으로 스케줄에 맞게 세팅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한 사무실 컴퓨터를 외부에서 원격으로 조절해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윈도우 컴퓨터는 켜주는 용도로, 그리고 맥 같은 경우에는 잠자는 걸 깨우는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먼저 본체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버튼을 누를 수 있는 팔이 있습니다. 이 팔은 옆으로 슬라이딩해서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이 팔 같은 경우에는 중간 크기의 팔이고요. 짧은 팔, 그리고 훨씬 더 긴 팔도 있긴 합니다. 근데 긴 팔 같은 경우에는 끝에 동그랗게 고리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딘가에 걸어서 밀거나 당길 수 있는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구매한 지 오래돼 가지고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뒷부분을 확인해 보면 유에스비 C타입 포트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건전지를 교체하는 방식이 아니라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을 꼽아서 내부에 있는 배터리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충전을 하면은 한 두 달 이상은 사용했던 것 같아요. 우측에는 엘이디가 있고요. 좌측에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되어 있는 게 on, 켜져 있는 상태고요. 오른쪽으로 옮기면 끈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키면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리면서 연결과 상태를 표시해주고 있고요. 별거 없죠. 아래쪽에는 어딘가에 붙일 수 있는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 자, 이 단독으로 사용하게 되면 외부에서 무선으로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이 단독으로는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지 않고 블루투스에 연결이 되어서 작동을 합니다. 아마 배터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블루투스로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핸드폰을 가지고 오 미터 이내로 들어와서 버튼을 눌러야지만 작동을 하는 상태인데, 원격 조절보다는 근거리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설정해서 그 시간에 맞게 작동하게 세팅해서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외부에서도 컨트롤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게이트를 추가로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가격은 이 제품보다는 싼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지 않고요. 외부 전원이 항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별거 없어요. 위쪽에 엘이디 두 개가 달려 있고요. 뒤쪽에 버튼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뒤쪽에 버튼은 단순하게 연결된 걸 초기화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본체와 와이파이를 받아서 블루투스로 쏴주는 이런 게이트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핸드폰이 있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라이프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플에 장치를 추가를 해야겠죠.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요. 장치 추가를 누르면 자동으로 제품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이 본체를 잡는 게 아니고 이 게이트를 잡아야 합니다. 게이트를 클릭을 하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고 다음, 그러면 자동으로 추가가 되고요. 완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맥이랑 윈도우 컴퓨터 두 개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저는 잡혀 있는 상태인데 안 잡혀 있다면 이 본체가 뜰 겁니다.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본체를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연필을 클릭하고 다시 한번 연필을 클릭해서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클릭 스타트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본체에 팔이 내려와서 스위치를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사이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이클을 일로 하면 한 번 내려갔다 올라오고요. 두 번 하면 두 번 왔다 갔다 다양한 횟수로 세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타이밍, 시간을 세팅하는 거죠. Add 눌러서 시분초와 작동하는 요일, 그리고 클릭, 프레스가 있는데요. 클릭은 한번 눌렀다가 바로 올라오는 거고요. 프레스는 누르고 있는 겁니다. 클릭, 사이클은 한 번, 그리고 리바운드 타임 일 초로 하게 되면 내려왔다가 일 초 지나고 다시 올라가는, 세이브를 누르고 예, 삼십삼 분이 되니까 이 본체에 팔이 내려왔다가 일 초 뒤에 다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옆쪽에 사이트가 있는데 모드 클릭으로 할 것인지 프레스로 할 것인지, 그리고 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무슨 메뉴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메뉴는 이 누르는 깊이를 세팅할 수 있는 항목인데요. 왼쪽 영으로 되어 있는 거는 올라오는 높이 영이면 최대로 올라오고요. 이십으로 해놓으면 백분율로 했을 때 이십삼만큼 기본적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이겠죠. 그리고 오른쪽 백은 최대로 내릴 수 있는 상태까지 내리는 거고요. 만약에 오십으로 줄인다고 하면 최대 내릴 수 있는 부분을 백분율로 나눴을 때 오십까지만 내려갔다가 다시 이십삼으로 올라오는 거겠죠. 그리고 리바운드 타임 같은 경우에는 영 초부터 십 초까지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삼이랑 사십구랑 한번 해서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클릭을 누르면 절반까지만 내려갔다가 이십삼만큼 올라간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버튼이 좀 튀어나와 있다면 조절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그리고 혹시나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버튼이 이 바닥보다 훨씬 깊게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그런 적이 있어서 이런 제품을 설계를 해봤습니다. 끼워서 이 팔의 길이를 늘릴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 밀리미터부터 최대 이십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까지 늘릴 수 있게끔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렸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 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거 쓰리디 프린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 출력 대행 서비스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일 밀리미터만 필요한데 어, 이 밀리미터만 파시네요. 이러면 아까 내려가는 높이를 조정하는 거 있죠. 그거를 활용해서 일 밀리미터 정도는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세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냉난방기 같은 경우에는 전원 버튼 부분에 붙여서 사용하면 좋겠지만 이 부분이 낭창낭창한 플라스틱입니다. 스위치가 눌려지지 않고요. 외부에 있는 케이스가 움직이면서 스위치를 누르지 못하더라고요. 혹은 이런 터치 방식의 스위치 같은 경우도 작동하지가 않겠죠. 그럴 경우에는 보통 리모컨이 있을 겁니다. 리모컨 전원 부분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이런 터치 방식이라든지 외부가 잘 안 눌리는 이런 케이스 부분에서도 잘 사용할 수가 있고요. 윈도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전원 버튼 부분에 부착을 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맥 같은 경우에는 잠을 깨기 위해서는 키보드를 누른다던가 아니면 마우스를 누르면 잠을 깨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우스에 붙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에다가도 붙이는 게 쉽지가 않아서 예전에 만들기 재료 용도로 이 큰 엔터키를 사놓은 게 있었는데 이 내부를 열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작동을 시키면 엔터키를 누르는 거랑 똑같죠. 그러면 맥이 잠에서 깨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외부에서 원격으로 푸시 스위치를 눌러줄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필요하셨던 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